십삼 코스, 십사 코스, 양포항, 구룡포항 십구 킬로미터.
아, 우리가 홈, 구룡포항 가다가 좀.
자, 저희는 십삼 코스 이제 막 출발했, 출발합니다. 자, 속도를 좀 냅니다. 어, 여기 있네요. 속도를 좀 냅니다. 저희는 양포항을 이제 막 나서고 있습니다. 우리 아저씨는 워밍업이 안 됐다고 <laughs> 저한테 투덜투덜 투덜투덜 투덜투덜이었지.
아, 무슨 추드추드야. 내 속도대로, 내 페이스대로 가겠다고. 네 페이스 있든 내 페이스.
어, 나도 맞춰주고 있잖아. 그래서 어, 자기야.
맞지?
여기는 양포항입니다. 이렇게 와서 이렇게 이 구석 쪽으로 들어오셔야 되네요. 길 찾기가 수월하진 않습니다. 어, 이쪽으로 길이 있구나. 입니다. 어, 무서워. 어머머, 몸도 뒤집어. 어머머. 어, 너무 무섭다.
어.
와, 와, 장난 아닙니다. 어, 무서워, 자기야. 어, 어, 자기야. 와, 깜짝 놀랐어. 진짜. 고기, 고기라 그래가지고. 와. 저희는 지금 창바우 마을 포항 신창 일 리입니다. 아우, 여기 수영장을 원래 운영하는 모양이에요. 양포항 일 킬로미터 왔습니다. 모포항 칠 점 오오 킬로미터. 저 아저씨 <laughs> 뒤떨어져서 촬영 중입니다. 지금 분명히 욕하고 있을 겁니다. 저 아저씨. 빨리 와라. 빨리 오시오.
여기는 신창 해수욕장입니다. 신창 해수욕장. 지금 낚시하는 분들이 많네요. 저희 아저씨는 저기 빨리 빨리. 와, 신창 해수욕장 꽤 기네요. 한참을 걸어왔는데 아직 그 끝입니다. 와, 저기 기암괴석이 너무 아름답습니다. 이런 데는 진짜 누가 와보지 않았을 것 같아요. 이 주변 사람들만 와보고. 우리 신랑님은 아직, 와, 근데 어디 갔어? 보이질 않아. 어디 갔어? 우리 아저씨 저기서 아직도, 아, 아, 지금 자기 페이스로 가겠다고. 에이야, 빨리 와! 일로 가야 되는 것 같습니다. 우리 먼저 가랍니다. 먼저 가겠습니다. 신창반점 드디어 오르막에 진입합니다. 야, 아니다.
좋아?
안 좋다.
그래.
자기가 빨리 와야지.
내가 안 따라가는 걸 어떻게 따라가?
야,
기다려서 물러나지.
아이, 많이 높이 올라가진 않고 바로 내려갑니다. 우리 신랑이 이제 나를 지켜주고 있습니다. 좀 어렵습니다. 저리로 또 올라가나 봅니다. 여긴 진짜 너무 외져서 누가 오기에는 진짜 좀, 혼자 오기엔 진짜 힘들 것 같습니다. 그죠?
예.
혼자 오기엔 힘들겠죠?
예.
여기 이렇게 표지판이 있습니다. 이렇게 가는 것 같습니다. 저희는 바닷가를 따라가는데 평지만 따라가는 건 아닌 것 같습니다. 이렇게 살짝 산길로 올라왔다가 내려가고 그러는 것 같아요. 아이고 자기야, 뱀 조심! 가을뱀 무섭다. 야, 기다려라.
오르막에서는 내가 너무 느려서 전세 역전입니다. 저희는 아직도 산길을 걸어가고 있습니다. 조심해요. 고맙소. 우리 신랑 그래도 기다려주진 않아도 저렇게 조심하라고 얘기해줍니다.
지는, 지는 안 기다려주고 아까 치고 올라가라고.
<laughs> 그래 그래, 기다려주지 않아도 조심할 때를 알려준다 이거지. 아유 진짜. 아, 이게 땅이 아니에요. 이게 낭떠러집니다. 풀숲에 가려서 길 끝이 잘 보이지 않는 것 같습니다. 일로 발 헛디디면 그냥 확 넘어집니다. 예? 조심해야 합니다. 와, 균형을 확 잃고 저쪽으로 쓰러질 수 있으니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아유, 누가 다녀가셨나 보다, 추석이라고. 이렇게 다시 또 올라갑니다. 아, 하나. 그러니까 제 한계에 맞춰서 천천히 무리하지 말고, 음, 몸을 과신하지 말고. 으이샤. 아, 이제 내려왔습니다. 아, 조산길에서 이제 평평한 길로 내려온 것 같습니다. 와, 꽤 깁니다. 금방 쏙 올라갔다 내려오는 게 아니고 꽤 길다는 거 명심을 하시고 진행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 도깨비 마을입니다. <laughs> 안녕. 응, 안녕. 부른다, 할아버지가. 아, 노래 지고 있다, 벼가 어느새. 아유, 우리 어머니. 허리 아프신데 저거를. 아휴, 벼는 잘 익어가고 있습니다. 들어왔습니다. 여기는 펜션 단지 같은 것인 모양입니다. 이쪽으로 이게 잘 안 보이네요. 이게 잘 보여야 하는데 여기 딱 가렸어요. 이렇게 고즈넉한 시골 마을.
시간 시간도
어? 뭐라고? 똑바로 얘기해, 똑바로.
예, 겨울에 어머님 저기 보청기 놔드리겠어요.
보청기 놔줘라. <laughs> 드디어 편의점 발견. 와.
일레븐, 뭐,
세븐일레븐. 여긴 동해안 놈이다. <laughs> 우리 신랑 미쳤습니다. 정신이 나갔어요.
뭐,
갈 때도 문 닫아라.
어?
문 닫아 있어라.
뭐.
편의점 화낸다. 문 닫아 있으면. 나무들 진짜 잘생겼죠? 와, 진짜 멋지다. 여기 바닷가가 유명한 데긴 한 모양입니다. 세븐일레븐. 저희는 조금 들어왔습니다. 어? 인문학 독서 모임 이런 것도 있다. 알대야? 저희는 이제 출발을 합니다. 한 또 십삼 킬로미터 정도 가서 쉬겠습니다. 그죠? 조금 속도를 내도 될까요? 에너지를 충전했으니까 에너지를 충전했으니 조금 속도를 내도 될까요? 구룡포가 이제 표지판에 보입니다. 저희의 목표 구룡포항. 조사, 하나 조사.
이야기를 들려주려 해 그날의 당신에게
조사. 걷기 리사이틀 시작됐습니다. 어, 못 삽니다.
성당들의 시대가 다
아, 못 살아. 아, 못 살아, 못 살아. 줄여주는 거 맞죠?
가장 캐릭터 맞다. 맞자.
있어!
아이고, 있어.
야! <laughs> 야!
맞자.
아니거든?
아니야.
내가 무슨,
방금 전까지 저 앞에 가고 있었잖아.
자기, 자기가 노래를 <laughs> 부르니까 창피했어, 내가. <laughs> 무슨 기분이야? 아, 진짜.
이 머리가 노래 같이
아, 나 진짜. 아, 나 진짜.
그래가지고
뭐만 보이면 다 김비래. 똥, 동그랗고 통통한 거면 다, 다 김비래.
사랑스러운 분이 너무 쌍수기.
저희는 드디어 라디오를 틀었습니다. 이제 막 구 킬로미터 지점을 지났습니다. 여기는 모포리 어촌계네요. 여기 또 올라가는 길 앞에 섰습니다. 이야, 진짜. 뚜루루루루, 뚜루루루루, 뚜루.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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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살모사 바위 산 쪽으로 올라왔습니다. 어, 우리 신랑 센스 있어. 오, 라디오를 줄여주는 저 센스. 복합낚시공원 사 점 팔 킬로미터 들어가. 와, 갑자기 강원도야. 와, 어? 산만 나오면 강원도라고? 좋았어. 야, 다 들리거든?
그렇게 그 들으라고, 그러면 좀.
아, 진짜. 네, 이렇게 쿠사리를 먹으면서 걷습니다, 여러분. 어? 이렇게 어? 이게 아마 자전거 도로를 같이 내서 그런 것 같아요. 그죠? 동해안 국토종주 자전거길과 같이 가는 것 같습니다. 저쪽이 도로입니다. 이쪽은 도로가 아니에요. 아, 도로인 거 아니야? <laughs> 너무 웃긴다. 그럼 완전 코믹하다. 저희는 구룡포까지 이제 팔 킬로미터 정도 남았다고 합니다. 저희는 중간에 구포주유소 중간에 한 십삼에서 십사 킬로미터 정도의 한 구룡모텔 <laughs> 구룡포 근처에 왔다는 겁니다. 구룡포 포항과 같이 나오고 있습니다. 저희는 이제 십일 킬로미터 가네요.
포항에 뭐, 스카이워크 뭐, 뭐, 이런 거 있던데.
멋있게 있다 했지, 그지? 그지?
어, 어.
어, 그거 한번 올라가 봅시다, 우리. 그거 지나가던데?
근데, 어,
치 거는 길이 쭉 이어집니다. 저희는 또 도로가를 꽤 오래 걸었습니다. 신랑도 저기 오고 있네요. 뭐하냐? 아, 이제 슬슬 무릎이 아파오기 시작합니다. 그래도 오늘은 무릎 보호대를 하고 와서 다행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십구 킬로미터, 이십 킬로미터 걸을 때는 무릎 보호대를 꼭 해야 됩니다.
사진하고, 아까 찍은 거.
어, 사진도 찍고, 사진도 보냈어?
아, 지금 지금 밖에 웃고 있다고.
우리 같이 찍은 거 사진 보냈어?
어.
아우, 잘했어. 우리 신랑이 임백천 라디오에 사연을 보냈답니다. 우리 신랑 이런 짓 잘합니다. <laughs>
이런 집?
다시 바닷가 마을로 내려오고 있습니다. 그러나 곧 또 도로 쪽으로 올라간다는 것. 그러니까 빙글빙글 돌리는 겁니다. 아, 바다가 시퍼렇네요. 동해바다라. 조심 미끄러진다.
못 들어가는 첨첨한 방송남도
드디어 바닷가로 나왔습니다.
각종 열대
<laughs> 익숙한 정겨운 소리가 들립니다. 저희 사연이 나올까 기다리고 있습니다. <laughs> 아, 나. 잘했네.
해녀분들 작업하고 오시는 모양입니다. 아, 힘드시겠다. 또 도로가로 올라갑니다. 어, 다행히 쭉 내려오던 도로가라 올라가지 않고 바로 아래에서 만나는 것 같습니다. 우리 신랑은 시월의 어느 멋진 날에를 신청하셨답니다. 그러나 노래는 나오지 않고.
아니, 나중에 이제 한국 노래, 왜냐면 이게 팝 틀다가 한국 노래 틀다가 했단 말이야.
뜬다.
어.
둘, 둘, 셋.
하나, 둘, 셋. 야, 아, 뭐야, 뭐지, 자식이. 좋다. 가자, 그래. 니 집도 좋다.
아, 풀자. 하나, 하나, 둘, 셋. 저리 가. 아우, 저 왼수. 아우, 저 왼수. 저 왼수 때문에 황금 들판에 셀카 하나 찍읍시다. 와, 너무 멋지다. 이야, 가을입니다. 아무리 더워도 곡식은 익네요.
그래.
하나 더 찍자. 여기 걸어놓은 거 보십시오. 이 앙증맞음. <laughs> 아, 나 진짜. 자, 저희는 다시 큰 길가로 나왔습니다. 이제 어, 멋지네요. 하양식 정요각 돼 있습니다. 청송 표지판이 나왔습니다. 백이십 킬로미터, 포항 이십칠 킬로미터. 저희는 빙 돌지 않고 조금 질러서 왔습니다. 바닷가 전망대가 있는 것 같은데 우리는 뭐 바닷가 전망대에는 관심이 없으므로. 아, 우리 신랑님 삐끗하셨습니다. 큰일 날 뻔했습니다. 아, 그나마 저 신발이 잘 발을 잡아줘서 괜찮지 않았을까 싶네요. 그래서 이 신발이나 특히 신발 같은 거에는 돈을 아끼실 필요는 없는 것 같습니다. 스윗 망고, 스윗 저당 망고를 하나씩 들고 왔습니다. 이제 한 사분의 일 지점만 가면 될 듯 합니다. 저희는 저기 씨유에서 켜졌죠?
어?
깜빡깜빡거리잖아.
모르겠어요.
모르겠어? 야, 깜빡거리는데 이 사람. 어, 나 진짜. 어, 너무, 아, 도움이, 도, 도움이 안 되네, 도움이.
빛으로 밝은 데서 보면 깜빡하는 거 안 보인단 말이야. 어? 자, 응, 먹어.
야, 혼자 먹어? 나 이따 쉴 때 먹을 거야.
저는 큰 도로로 가지 않고, 네, 오른쪽으로 갑니다. 너무 예쁘다. 와, 상회라는 말 진짜 오랜만이다. 그죠? 저희는 또다시 조금 올라갑니다. 아, 정자 같은 게 하나 나오면 딱인데, 그죠? 야, 저리 가라. 야, 아, 아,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자, 저희는 이제 마지막 사 킬로미터 정도를 속도를 내서 확 걸어버리겠습니다.
아,
지금 시간은 두 시입니다. 어, 오늘 거리가 길어서 시간이 좀 많이 걸려네요. 아이고, 아이고, 하정 일입니다.
생선고기.
저희는 저기 정사에서 쉬었어요. 빨리 치워버립시다. 빨리 갑시다. 어우, 이제 좀 쌀쌀해졌어. 자기야. 사장님께서 속도가 안 나신다고 해서 제가 속도를 맞춰주고 있습니다.
어? 난리 부르스 하는 걸 찍었어야 되니까.
저는 농담인 줄 알았어요. 그래서 제가 좀 평지에서 좀 빠르긴 하죠. 인정합니다. 그러나 이제 되돌아갈 시간이 너무 늦고 그러니까 이제 저는 그러려고 그랬는데 우리 신랑이 힘들다고 하니까 조금 천천히 걷도록 하겠습니다. 정자가 중간중간 있어서 쉴 데가 있는 건 좋은 것 같습니다. 그죠? 야, <laughs> 우리 신랑 지금 제가 지금 카메라 켜 있을 때만 우아한 척 한다고 지금 삐껴 있습니다. 야, 아니거든?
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어?
여기는 풀빌라랍니다. 이스케이프 풀빌라. 무슨 공장처럼 생겼어요. 지금 다시 올라갑니다. 우리 신랑은 요럴 때만 앞서갑니다. 야, 얄밉다? 포지구 디즈네일 안내소 있는 곳입니다. 처음다.
이 골목 사이로. 야, 이 뭐야? 저기서 이렇게 들어갑니다. 와, 이 웬일이고. 아이고 매, 아이고 매. 야, 조싸. 어, 나 진짜.
아이고, 치 아프다.
아, 진짜. 어, 얄미워. 아니, 어디까지 올라가는 거야. 야, 어, 얄미워, 좋아. 아, 나 진짜. 어, 얄미워. 저기만 돌아가면 구룡포항입니다. 야, 구룡포항. 와, 구룡포항. 저희 신랑은 화장실이 급하답니다. 어서 가세요. 어서 젠걸음으로 빠르게.
저, 저, 가면 텔다 위에 좀 저기 와봐, 이리 와.
<laughs> 야, 사랑의 쉼터. 마징가 마라톤 쉼터. 구룡포 마을이네, 그죠? 이야,
일본식 정도.
어. 글로 들어가? <laughs> 여기 이쪽이잖아. 여기다, 여기, 여기. 일로 들어갑니다. 항구 쪽으로 나갑니다, 드디어. 구룡포항! 가서 열어보고 와봐. 우리 신랑은 화장실이 급하답니다. 저는 더 직진해서 가겠습니다. 나 끝에 가 있는다. <laughs> 조심히 오세요. 우와. 휴지가 없어? 휴지 줄까? 그래 좀 걸어야 될 텐데. 우리 신랑 휴지가 없어서 그냥 나왔습니다. 지금 그분이 들락날락하고 계십니다.
어, 안 나갔다.
<laughs> 하지마.
<laughs>
아우, 손짓을 하지마. 어.
반지에 딱.
저희는 구룡포 공영주차장에 왔습니다. 할아버지들 쉬고 계시고요. 빨리 갔다 오시오. 구룡포 시장입니다. 신나구룡 신나구룡 신나구룡. <laughs> 저희 도착지는 저 앞에, 바로 앞에 있습니다.
구룡포 일본인 가옥거리에 왔습니다. 지난번에 우리 신랑이 끝나고 저기 한번 가자고 가자고 했는데 제가 그날 너무 상태가 안 좋아서 포기한 날 말이죠. 그래서 못 갔습니다. 오늘도 가긴 힘들 것 같습니다. 방파제 주차장 구룡포, 저희가 저기에 차를 세웠었는데 지금 차로 가득하네요. 여기입니다. 해파랑길. 야, 도착을 했습니다. 안 하냐? 도착을 했습니다. <laughs> 어.
사람은 잘 돼.
아, 진짜. 그걸 만들어 왔네? 그냥 얼음컵 가져오지.
그래, 나.
어. 아이고.
말했어, 어디 간지.